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이버입니다. 자, 오늘은 녹방입니다. 녹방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월요일 아침 테피셜 빠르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오르냐 고점이냐 참 어렵습니다. 자, 이 부분을 AI와 한번 엮어서 오늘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2일 개장전 테피셜이고요. 녹방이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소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만 채팅창에 제가 나타난다면은 채팅창에서 열심히 제가 채팅치고 놀 거기 때문에 제가 나타나는지 나타나지 않는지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지난 금요일입니다. 나스닥이 0.24% 하락을 했고요. 다우존스 0.33% 하락, S&P 500이 0.14% 하락으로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이는 매우 좀 묘상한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중소형주가 생각보다 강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우존스는 30종목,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 중심이기 때문에 S&P 500이 가장 강했다라는 점은 중소형 제조업, 중소형 은행 쪽에 대한 투심이 좀 좋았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락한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장 초반부터 파월과 버냉키의 대담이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눈치 보기로 S&P 500 위에서 뚠딴뚠딴 했었고요. 나스닥도 보합 근처에서 뚠딴뚠딴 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정치꾼 놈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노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정치꾼 놈들이 뭐 공화당이죠. 공화당이 부채 한도 협상을 하고 있는 그 테이블에서 나갔다. 조퇴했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조금은 충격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회담 복귀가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뭐 당장 회담이 이루어지긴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실제로 제가 계속해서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 트위터를 팔로우 해보니까 얘기가 나오는 건 이겁니다. 약간 정치적인 색깔이 강해지고 있다. 그리고는 이게 지금 바이든 대통령과 그 다음에 있는 메카시 하원 의장이 좀 좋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희들 뭐하냐? 잠깐만, 왜 너희들끼리 하호하냐? 우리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 라는 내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요것 때문에 지금 협상이 조금 지지부진해지고 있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결국 공화당과 민주당의 줄다리기는 얼마나 줄일 것이냐로 정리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우리나라에서도 기사가 좀 나왔어요. 근데 무슨 얘기가 나오냐 그러면은 지금 선거 때문에 양측의 셈법이 다른 상황, 그죠? 얼마나 줄일 것이냐, 민주당은 많이 못 줄인다. 그리고 공화당은 더 많이 줄여야 된다. 이러다 보니까 민주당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년까지 미루자. 지금 너무 위험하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민주당이 재정 삭감을 많이 하게 된다면 바이든 대통령이 식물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지금 재선이 걸려 있다 보니까 돈을 줄이면은 공화당이 유리하다. 돈을 안 줄이면은 민주당이 유리하다. 그러니까 둘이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우리는 생각보다 빠르게 부채한도 협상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지난주에 시장이 좀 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 요게 독이 든 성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 지울 수가 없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게 주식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게 정치적 불확실성이라는 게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도장을 찍기 전까지, 결혼도 아니고 도장을 찍기 전까지 아예 알 수가 어렵다라는 점, 이런 부분이 지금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빅테크는 일단은 제자리였습니다. 그리고는 헬스케어가 좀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너지, 필수 소비재 이런 쪽으로도 불이 파랗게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섹터로 보시면 에너지가 가장 많이 올랐고 헬스케어가 0.46% 상승, 그리고는 필수 소비재는 보합이었습니다. 가장 많이 하락한 거는 임의 소비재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주간으로는 좋았던 금융도 살짝 금요일 기준에서는 조정을 보였다. 다만 에너지와 임의소비재까지의 등락을 보시면은 에너지가 0.74% 상승, 그리고 임의소비재가 0.84% 하락했습니다. 섹터별로 보시면 1% 이상 오르거나 내린 섹터가 없다라는 측면에서 그저 순환매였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현재까지는 부채한도 협상 큰 악재는 아니다. 그죠? 매도의 이유는 되지만 떨어지면 또 사면 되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악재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P 500입니다. 많이 올라있는 상황에서 100주선에 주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200주선에서부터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100주선이에요. 여기가 고점일 것인가 아니면은 뚫고 올라갈 것인가. 그죠? 차트만 보면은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이겁니다. 전문가들이 연초부터 꾸준히 2023년도에 S&P 500 지수의 방향성은 횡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전히 지금도 S&P 500의 연말 지수 목적 지수 포인트에 대해서 4000에서 4400 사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4200입니다. 올라봤자 200포인트 5%라는 소리고요. 떨어져봤자 200포인트 5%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실적 성장이 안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거죠. 결국 주식은 실적의 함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올해는 실적 성장이 거의 없다. 2020년도, 2021년도에는 폭발적인 성장을 했었고요. 작년도에도 오히려 역성장을 했었고요. 올해는 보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도 오르지 않을 것이다. 내년 되면은 좋아지겠지만 그 과정에서 경기 침체, 경기 둔화, 그리고는 금리에서 금리 인하 당시의 경제 체력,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보니까 올해는 횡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을 뭐 이런 거를 다 녹여서 생각해 보면은 단기 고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존버에서 1년 버티면 올라간 다음에 존버하는 사람들과 공매도 지금 비싸다니까 이 둘의 머니게임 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당장 호재도 없고요. 악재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호재도 없고 악재도 없을 때는 올라가거든요. 그러고는 지금 당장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일단 부채한도 협상입니다.
지금 블룸버그에서도 S&P 500이 20% 하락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엇이 안 되면 부채 한도 협상이 실패한다라면 이런 얘기가 나왔고 이게 UBS에서 경고를 한 겁니다. 이거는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인데 대부분 제시하는 포인트가 20%, 뭐 15% 혹은 30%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부채 한도 협상이 모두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가 됐든 아니면은 뭐 저 미국의 트위터를 봤든 어차피 너네 할 거잖아, 그만 좀 해. 요렇게 이야기하는 댓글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팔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면은 참 그렇게 안 가는 게 시장이고 안 가는 게 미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이게 이루어지지 않고 점점 점점 시간이 다가오고 하면은 박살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한 것이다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미국을 망하게 한다, 미국에 힘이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협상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끌고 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쵸, 시간이 혹은 극적 타결이라는 그런 단어까지 나올 때까지 시장은 여전히 부담감을 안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이 매우 강하게 올랐습니다. 저는 일단은 숏 커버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일단 어쨌든 저쨌든 S&P 500 4200 100주선이 뚫리냐 안 뚫리냐 이것도 매우 핵심적인 것이고요. 만약에 뚫린다면은 나스닥 100주선입니다. 13,000포인트 정도까지 열려있다라는 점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지금 YTD 기준 고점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 얘도 올라가면은 참 좋죠. 그렇기 때문에 S&P 500 4200포인트가 한국 시장 투자자들한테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저게 숏 커버가 나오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면서 나스닥이 올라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르면은 누가 오르느냐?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과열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지울 수 없다라는 점이고요. 지금 현재 심리지표 보시면 67포인트입니다. 매우 매우 그리드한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하나 트리거만 나오면은 말 그대로 차트 하나 뚫리면은 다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번 주 AI의 가장 핵심적인 기업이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저게 또 주봉 기준입니다. 주봉 기준이기 때문에 뚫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그 투기 등급 채권에 대한 투자 심리 매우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엔비디아에 대해서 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선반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지난번 2021년도 고점이 PER 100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도 PER이 100배예요. 이 부분은 분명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컨퍼런스 콜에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가 매우 매우 중요할 것이다라는 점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못 올라가 하면서 공매도를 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거를 뚫어내면 돈의 힘으로 밀어올리면 아, 요것도 어찌 될지 모른다라는 점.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이게 그 호재가 있다, 악재가 있다 이게 아니고 말 그대로 머니게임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기준 채권 시장은 대체로 매도였고요. 그러고는 지금 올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두 번 인하할 것이다라는 확률 44.7%입니다. 그리고는 한 번 인하할 것이다라는 확률이 29.7%예요. 상당히 오른쪽 말 그대로 상당히 고금리가 오랫동안 유지될 것이다라는 확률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게 분명히 증시에 부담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 안 낮춰. 경기 둔화, 경기 침체 깊어지겠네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거를 말 그대로 시장 전체적인 파이로 놓고 보면은 채권을 매도하기 때문에 페드워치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요. 그럼 채권 매도한 돈이 주식 매수로 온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지난 1월과 같은 왜 올라? 하면서 올라가는 상승장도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는 뭐 지난 금요일 기준입니다. 마이크론이 또 한 번 올랐습니다. 0.89% 상승을 하면서 고점을 벗겨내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요것도 아주 아주 기대되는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TSMC 같은 경우에도 양봉을 그렸습니다. 물론 증시는 그 가격은 0.08% 하락을 하긴 했지만 양봉이라는 점이 매우 핵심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반도체 제조업에 대한 투심 여전히 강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인텔 같은 경우에 나스닥이 빠질 때도 빠지던 친구, 나스닥이 오를 때도 빠지던 친구가 이번에는 금요일 나스닥이 빠졌는데 올라왔습니다. 물론 여전히 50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갑니다 라고 표현하기는 어렵겠지만 일단은 저가 매수로 상승 마감했다라는 점 매우 저는 고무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S&P 500이 4200을 돌파해야 됩니다. 그리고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YTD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기준으로 신고가를 써야 한다 라는 것도 중요한 과제고요. 나스닥이 100주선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 상황에서 인텔도 50주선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좀 더, 아니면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좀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그죠? 우리는 항상 상승이 목마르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조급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돌파하지 못해도 곧 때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아가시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환율도 잠깐 체크를 해보면은 위안화가 상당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시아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지금 중국에 대해서 경제지표 안 좋아, 그리고는 뭐 정책도 딱히 눈에 띄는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위안화 매도가 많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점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상황에서 달러 인덱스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20주 이평선 위에다가 살짝 올라앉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것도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는? 이라고 보면은 지난주에 음봉이 그려졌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 차트에서 음봉이라는 거는 원화 강세라는 뜻이에요. 위안화도 약세, 달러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달러보다 원화가 더 강세를 보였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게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던 분들은 하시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뭐냐면은 시장이 바닥에 있다가 갑자기 왜? 이러고 돌려 올라설 때는 전 세계에서 원화가 제일 강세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가 약간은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아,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기대, 여기서 더 강세를 가고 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쪽 차트상 이게 고점이긴 한데 뚫리면 뚫는 거거든. 그래서 요걸 보면서 아, 여기 위안화도 약세인데 엔화도 약세인데 원화가 강세를 기록했다 이러면은 더 뚫고 올라가면은 날아가는 건가, 아니면은 아, 여기가 고점인 건가, 상당히 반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매우 어려운 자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 분명히 뭐 차트를 봤을 때 고점이라고 느껴질 만한 포인트가 워낙 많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팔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죠. 삼성전자 차트도 보시면은 일봉 기준으로 완전히 떠 있어요. 과매수라고 볼 만큼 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거 팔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분할 매도로 대응하는 게 맞고요. 저는 여기에서 아, 이 반만 팔까라는 생각이 들면은 반에 반만 팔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일단은 못 먹어도 버티면은 결국 먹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가격에 대한 매력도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는 비트코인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일요일 오전 10시, 10시에 제가 스크린샷을 떴고, 지금 요 부분은 일요일 오전 10시 50분에 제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어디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결국 심리지표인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하늘색 선이죠. envelope이라고 하는 요 라인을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에 찍고 지난주에 찍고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심리 안 무너졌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심리가 좋다라고 하면은 아, 좀 더 뭔가 기대를 해봄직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요즘 심리 좋은데 빅스 보시면은 완전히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못 먹어도 go라는 마인드를 조금 이번에는 가져봐도 좋지 않을까. 아, 반도체라고 하는 반도체 소부장 이렇게 좀 그 핵심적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저렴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욕심내봐도 못 먹어도 한번 버텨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지난주 금요일 아침 테피셜이었죠. 제가 종가 기준으로 정확하게 2537에서 38을 말씀을 드렸고요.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200주선이 저기 있으니까. 근데 정확하게 터치하고 마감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이번 주에는 200주선 위로 올라앉을 수도 있지 않을까, 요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이닉스 매도를 조금 줄일 생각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위안화가 약세를 보이는 상황에서 지금 뭐 토요일 기준, 아니, 금요일 기준입니다. 미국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 상당히 약세를 보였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참 아시아인데, 같은 아시아인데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매도하시는 거 틀린 전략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좀 덜 팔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은 반도체 안 쓸 거냐, 그죠?
아, 이번에 엔비디아 있잖아. 반도체 안 쓸 거냐고 엔비디아가 또 좋은 얘기 해주면은 모른다 이거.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는 아직 투심이 꺾이지 않았다라는 점. 그래서 저는 그죠? 뭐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도 올라와서 팔고 떨어져서 사고 이렇게 공식대로 가면은 참 좋은 게 주식 투자인데 올랐을 때 팔았는데 더 올라가는 경우도 워낙 많죠. 그리고 저는 이번에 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일단 국제유가입니다. 국제유가도 인플레이션이 걱정됩니다. 그런데 국제유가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이것도 저는 조금만 더라는 포인트에 플러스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는 지금 구리 가격 보시면은 8,246달러입니다. 여전히 바닥권이에요. 최근에 보시면은 8,000에서 9,000달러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8,200이면은 바닥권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는 미국의 밀가리 소매 가격입니다. 604달러입니다. 750달러에서 벌써 150달러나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20% 떨어졌죠. 밀가리 가격도. 이런 부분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이 크게 이렇게 뭐 솟구치지 않는 상황도 좀 더 투심을 긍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아까 전에 미국 상장 중국 기업들이 많이 하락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주 금요일 미국의 3대 지수 모두 내렸고 중국의 테크 기업들 하락했지만 EWI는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은 조금 기대를 해봄직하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지금 최근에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AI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 투자 혹은 정치 혹은 정책을 입안하는 사람들, 그리고는 기업들의 태도입니다. 이게 왜냐 그러면은 지난 10년 동안 수많은 혁신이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혁신이 있었죠. 하지만 스마트폰이 등장한 이후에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혁신이라는 건 없었죠. 그죠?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뭐 스마트 글래스도 하나의 혁신이었고요. 자율주행, 블록체인, 뭐 전기차, 메타버스 이런 것들 다 나왔을 때 정말 이렇게 발빠르게 대응했던 그런 신기술이 있었냐라고 보면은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챗GPT 나온 지 이제 4개월 정도 됐나요? 그죠? 연초에 발표가 됐으니까. 그런데 벌써 모든 사람들이 챗GPT를 한 번쯤은 사용을 해봤고요. 그리고 모든 기업들이 AI에 대해서 개발하고 있고요. 실제로 AI가 빠르게 산업과 현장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빠른 혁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투자자들도 기업도 그 다음에 정치권에서도 아주 발빠른 대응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점은 저는 이게 과거와는 좀 사뭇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우리 삶이 바뀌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혜를 입는 곳이 누구냐? 분명히 엔비디아가 수혜를 입을 거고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관련돼 가지고 또 다른 시장을 만들어낼 겁니다. 하지만 그 베이스에는 반도체가 필요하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반도체에 대한 투심이 조금 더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때이른 상승 랠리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그래서 저는 좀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반도체 이번에 갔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빠르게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테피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는 아침 8시에 미리 약속드리겠습니다. 10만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10만이 곧 되는 혹은 10만 기념으로 저 휴양지에서 그 스마트폰을 라이브로 틀어놓고, 그죠? 스마트폰 라이브 유튜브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걸 아침에 한번 해볼까 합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테이버였고요. 오늘은 녹방이라서 좀 많이 짧네요. 네. 할 말이 없어요. 그럼 여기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형님들, 누님들 모두 모두 안녕!